추석 당일 저녁 다섯 시 이십 분 비행기를 타고 후쿠오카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지난 오사카 여행처럼 delay가 되는 불상사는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르마노 필름의 제르마노입니다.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을 했고 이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후쿠오카 공항역으로 이제 갈 겁니다. 거기서 하카타역으로 갈 건데 원래 여기서 일일 패스권을 수령을 했어야 되는데 여섯 시 반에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수령을 못하고 일단은 하카타역으로 바로 이동해가지고 제이알 패스만 일단 수령을 한 다음에 바로 저희 숙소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환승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한국과 다르게 지하철 노선마다 운영하는 회사가 달라 환승이 불가능한 일본의 지하철은 생각보다 불편했습니다.
저는 애플페이로. 안돼. 아, 드디어 숙소로 갑니다. 저희 첫 번째 호텔 도착했습니다.
첫날의 숙소는 나카스역에서 오 분 거리 정도의 비스타 호텔이었습니다.
엄청 깔끔하네.
일본에서 처음으로 호텔에 묵는 거라 이래저래 헤매기는 했지만 고등학생 때부터 수백 편의 애니메이션 시청으로 단련된 저의 일본어 듣기 실력으로 무리 없이 체크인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때 웃긴 상황이 우리는 일본어로 대답을 하고 호텔리어 분은 영어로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여덟 시가 넘은 시각, 처음 우리의 계획은 후쿠오카에서 유명한 이치란 라면을 먹으려고 했지만 굶주림을 참지 못하고 호텔 맞은편에 위치한 이자카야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대망의 첫날, 일본에서의 식사는 냉소바, 멘치카츠, 그리고 곱창볶음과 시원한 생맥 한 잔이었습니다.
삿포로 프로비르.
삿포로 맥주는 처음으로 마셔봤는데 한국에 있는 맥주와는 다르게 탄산이 많이 없었고 부드러워서 먹기가 편했습니다. 대신 한국 맥주처럼 시원한 느낌은 덜하더라고요.
깜빠이.
와, 개 부드럽다.
근데 탄산이 적네.
음.
이거는
와, 진짜 부드럽다. 근데 진짜 부드러워. 광고 아니야. 진짜 부드러워. <laughs>
진짜 부드러운 맥주.
사포.
이 식당에서는 회사 회식으로 보이는 자리가 많았습니다. 한국이나 일본이나 회식 문화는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첫 식사의 금액은 오천이백사십칠 엔, 한국 돈으로 사만 칠천 원 정도의 금액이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공원 아까 공원
간단한 식사를 마치고 저희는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로 이동하여 이 차를 즐기기로
칭칭하네.
먹방 먹방이다 먹방.
했습니다.
아 근데 거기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네.
한국의 포장마차와는 또 다른 느낌이라고 해서 기대를 품고 길을 걸었습니다.
포장마차 거리니까 거긴 좀 늦게까지 하겠지. 그네? 일단 우리 포장마차 한번 도착하고 나서 또 한번 카메라를 들어봅시다.
안녕.
자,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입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은 시간이어서 정리를 하고 있는 포장마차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와, 근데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많아? 다들 가게가 닫으니까 일로 나오는 건가?
그럴 수도 있지.
남아있는 포장마차가 많이 없고 자리에 앉으려는 사람들은 많아서 몇 바퀴를 돌고 나서야 겨우 자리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자리가 없어, 자리가. 이쪽 라인인데.
어, 여기 자리 있다.
여기 앉을까? 여기 뭐, 뭐, 뭐 파는 데지?
두 번째.
뭐 먹지? 일단 앉을까?
음, 흰색 오뎅 이것도 맛있겠다.
일단 앉자.
카메라와 짐벌을 들고 있다 보니 포장마차에 있던 손님 중 한 명이 저에게 유튜버냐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はい. はい. 아, 예, 예.
일 차로 이미 배를 채우고 왔기 때문에 간단하게 오뎅 네 종류와 맥주 한 잔씩을 주문하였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가 앉은 포장마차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여행을 왔다는 설렘 때문인지 일본 포장마차의 감성 때문인지 안주가 나오기 전에 맥주 한 캔을 다 마셔서 바로 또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와, 오, 홀리 아, すいません。浅い。一つ。
이게 더 배부르다.
맥주를 마시며 같이 앉아있는 일본 분들의 이야기를 듣던 중 사장님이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うーん、趣味で。はい。
趣味で。みんなでもやっぱ撮るんですか？
<laughs> あ。あ、早い。はいはい。ああ、ああ、そうです、そうです。
ああ、そうです。
へえ、そうなん。
うん。インスタグラムにやる、やるとき。
ああ、
基本です。き、基本です、基本。
基本基本。
한국인은 무조건 카메라를 들고 돌아다닌다는 특징을 이야기하던 중 준호가 팔월에
오사카에서 했던
아, 오사카 갔던 거?
다녀온 오사카 여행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오사카 会った時はこうやってやってるんです。
すごい。え、それでも YouTube じゃない？
いえいえいえ、趣味です。趣味です。趣味。
趣味で。
趣味です。趣味。
えー、プロプロプロ。プロ。すごいすごい。電通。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이팝과 애니메이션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 오히려 일본인보다 제가 더 많이 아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스파이 애니. 아, 彼氏は 그 스파이 에어 とわかりますか？スパイエア銀魂。銀魂わかる。はいはい。へいへい答えて誰がいませんか？あ、あ、これ안다니까。
僕わからないですよ。
銀魂は私の一番アニメです。大好き K-ポップ アイドルは何ですか？
みな
ミナ？モモ。
あ
어. 어. 어.
옆에 옆에 중학교.
어. 어.
아.
M M B
일본에서 인기 있는 케이팝 아이돌과 한국에서 데뷔한 일본 아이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옆에 있던 남자분께서 미카미 유아라는 이름을 꺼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에이비케이 아니야. 에, 에이치케이티. 아, 에이치케이티 요주.
그 순간 그 자리에 있던 남자들은 모두 웃었습니다.
하하, 연주였지, 그치?
카미.
아!
그때 We Are the World라는 말을 이해했습니다. 그렇게 포장마차에서 일본 분들과 한바탕 이야기를 하고는 더 이상 잠을 버티지 못해 조금은 일찍 일어나기로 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짜네. 짜네.
バイバイ、楽しかったです。はいはい。 집에 가지.
이제 드디어 호텔로 갑니다.
이제 좀 가서 자자. 야, 그래도 포장마차 여기 재밌네.
아, 진짜 피곤하다.
호텔로 돌아가던 중 버스킹을 하고 있었는데 가수분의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노래를 듣다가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배터리가 없긴 없다. 짐벌이. 오마야.
뚱뚱. 근데 우리 지금 호텔 반대 방향이지, 여기는.
어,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어.
이것만 한번 보고 가자.
그래? 아, 목소리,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この空の向こうにきっと青い空が広がって、この声でこの歌でつないでゆくよ。世界を一人一人の願いが積もって描けるよ、きっと僕たちの。
아니, 돌아가는 길에 내일 아침에 먹을 이제 아침 식사용으로 하나 살 거 좀 사가고 있는데, 푸딩, 푸딩 맛있지? 푸딩 하나 사가자.
그러니까 이거 이거였나?
아니, 뭐든 맛있음, 푸딩은. 근데
아, 아 근데 여기서도 유명한 게 있었어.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이거 하나 사볼까? 니도 하나?
어.
수화물. 아, 난 이거는 진짜 못 참겠다.
에.
이거는 무조건이야. 내 최애다, 최애.
오케이.
니도 하나?
어, 똑같이 사줘.
이게 뭔데?
나 이거 여기 있던 거.
이거 해서 하나씩 바꿔먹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네가 계산해줘, 이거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일 아침밥 먹읍시다. 깨또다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빠빠이. 호이.
호이!
広がってこの声でこの歌でつないでゆくよ世界を一人一人の。